cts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군산삼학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심부름하고 있는 이상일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감사의 뿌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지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누구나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우리의 현실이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요즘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 범사에 감사하라는 성경 말씀은 솔직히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감사하려 해도 이 감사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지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코로나가 없었다면 우리의 삶이 넉넉하고 윤택했다면 어떠했을까요? 아마 그래서 감사할 수 있었을 겁니다. 사실 이게 우리들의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상황과 조건이 좋으면 그래서 감사하고, 안 좋으면 그래서 불평하고. 그런데 이런 조건부 감사가 익숙한 우리들에게 오늘 읽은 이 하박국의 고백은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기 직전에 활동했던 선지자예요. 바빌론 군사들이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곧 함락시키려고 할 그때, 하나님, 어떻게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하십니까? 라며 항변을 했던 선지자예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그림을 깨닫게 되고 그런 고백을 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상황과 환경은 달라진 게 없거든요. 여전히 바벨론 군사들은 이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있고 이제 조금 후면 함락될 거예요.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가진 모든 것을 빼앗길 겁니다. 감사할래야 감사할 만한 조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하박국의 시선이 바뀐 겁니다. 상황과 환경을 향하던 시선을 들어서 하나님을 주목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하나님의 큰 그림을 믿고 감사의 뿌리를 하나님께로 두기로 결정하자 이전에 문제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은 더 이상 문제일 수가 없게 된 것이지요.
CTS 가족 여러분, 우리의 감사의 조건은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까? 만약 우리의 감사의 조건이 송아지라면 그 송아지 사라지면 우리는 감사할 수 없을 겁니다. 넓은 집, 평안한 생활, 높은 연봉이 우리의 감사의 조건이라면 그거 사라질 때 우리의 감사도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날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감사의 뿌리를 내린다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보혈의 은혜에 감사의 뿌리를 내린다면 어떠한 상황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려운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이러한 때일수록 나의 감사의 조건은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의 뿌리를 십자가에 내리고 바로 거기에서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큰 그림을 믿으며 그래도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감사할 일들이 더 많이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통장의 재정이 넉넉하지 않아도, 예기치 못한 손해가 생겼어도 그래도 감사합니다 고백하면서 하루하루 승리하는 삶을 일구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